최근 박지현의 새 앨범 판매량 결과가 공개돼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의 신곡 앨범은 전 세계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쓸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확인시켜줬다. 박지현 소속사는 이번 앨범이 발매 첫 주 만에 백만 장 이상 판매됐다고 밝혔다. 이러한 성과는 판매량뿐만 아니라 그의 앨범이 세계 각국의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것에서도 엿볼 수 있다. 박지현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월 수입도 늘었다. 그의 공연은 매회 매진됐고 광고와 협찬이 꾸준히 쏟아지고 있다. 박지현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진정성 있는 무대 스타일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이번 성공이 팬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이라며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밝혔다. 그의 겸손한 태도와 열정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고 이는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에 힘입어 박지현은 음악과 무대를 통해 계속해서 신기록을 세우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소속사는 이미 많은 기대를 모은 새로운 월드 투어를 비롯해 더 많은 프로젝트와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 전 세계 팬들이 그를 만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 역시 다양한 음악적 활동을 통해 아티스트로서의 지평을 넓혀가고 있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고 팬들의 의견도 듣고 싶다. 박지현의 음악은 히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도 한다. 그의 가사와 멜로디는 시대를 초월하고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음악적 메시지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있다. 그의 음악적 행보는 앞으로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박지현은 새 앨범 작업에 돌입했다. 이번 앨범은 그의 음악의 변화와 발전을 가져오겠다는 의도로 팬들의 기대와 기대를 증폭시키고 있다. 그는 이번 앨범을 통해 모든 분들께 새로운 감정을 전하고 싶어 진심과 노력을 다해 앨범을 만들고 있다고 전했다. 박지현의 성공은 팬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사랑의 결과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할 예정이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